서울정진학교 온라인 수업방입니다. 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클래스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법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안녕. 컴퓨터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걸 검색하도록 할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맞춤법을 자주 틀리는 경향이 있어요. 자주 틀리곤 합니다. 물론 선생님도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인터넷이 있으니까 인터넷에서 우리가 단어의 뜻도 찾고 맞춤법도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잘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 검색을 사전에서 우리가 검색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우리가 사전에 들어가서 사전에서 우리가 평소 쓰던 그런 단어들의 뜻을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평소에 그냥 당연히 알고서 단어를 사용하던 단어들인데 이 단어들을 우리가 실제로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런 뜻이 있구나 라고 또 새롭게 깨닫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전에서 단어를 한번 찾아볼 건데 사전 어디였지? 사전. 우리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거니까, 그죠? 우리 포털 사이트 들어가서 포털 사이트에서 그 인터넷 사전으로 단어의 뜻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친구들, 이번 활동에서는요, 우리 사전에서 단어의 뜻을 검색해서 단어의 뜻을 여기다가 쓰는 겁니다. 여기다가 단어의 뜻을 쓸 거고요. 지금 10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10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정말 우리가 소풍, 동화, 친구, 뭐 그 내용 다 알고 있는 단어들이고요. 그런데 또 이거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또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 거고, 첫 번째 소풍, 동화, 친구, 냄새까지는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고요. 우리 친구들은 요 나머지 6가지 단어들 찾아서 여기 쪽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소풍, 동화, 친구, 냄새 이렇게 해서 한번 단어의 뜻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이제 포털 사이트로 들어왔고요. 그래서 우리 포털 사이트에서 우리가 단어를 이제 뜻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할 건데, 자, 포털 사이트에 보면 여기 사전이라고 있어요. 그죠? 사전이라고 있어서 이쪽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단어의 뜻을 찾아주면 되는데, 그 전에도 이제 그냥 검색해도 나와요. 일단 여기다가 소풍이라고 단어 뜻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검색을 누르면 자, 소풍에 관련된 통합 검색이 쭉 나옵니다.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쭉 내려다 보면 다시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 어학사전이라고 해서 사전이 있죠. 여기 사전인데요. 이 사전에서 소풍의 뜻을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야외에 나갔다 오는 일이라고 해서 소풍의 뜻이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쵸? 이게 이제 우리 사전이에요. 우리 실제로 우리가 두꺼운 그 사전을 가지고 찾는 게 아니고요. 여기 국어사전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검색만 잘 해줘도 이렇게 단어의 뜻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이제 어학사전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소풍의 뜻을 이렇게 찾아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가 처음부터 이쪽에서 사전 탭을 들어가서 여기서 소풍을 검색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온 검색 결과 우리 친구들이 아까 학습지 속에다가 써주시면 되는데요. 연필이나 볼펜으로 우리 친구들이 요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야외에 나갔다 오는 일. 이렇게 뜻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 동화 했었어요. 동화. 동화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 동화해서 검색하면 동화는 어디 한번 볼까요? 읽어볼까요? 어린이를 위하여 동심을 바탕으로 지은 이야기. 어린이를 위하여, 여러분들을 위해서 동심을 바탕으로 지은 이야기가 바로 동화라고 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 어린이를 위하여 동심을 바탕으로 지은 이야기, 한문은 안 쓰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동화의 뜻 학습지에 써주시면 되겠고요. 쉽죠? 하나도 어렵지 않죠?
여기 네이버 여기에서 사전 뜻 검색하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친구. 자, 세 번째 친구에서 엔터 해서 하면 여기도 친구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찾는 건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이 친구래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냄새. 냄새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냄새가 뭐냐면 코로 맡을 수 있는 온갖 기운. 코로 맡을 수 있는 온갖 기운이래요. 코로 맡을 수 있는 온갖 기운. 자, 냄새는 입으로도 안 되고, 그죠? 귀로도 안 되고, 눈으로도 안 됩니다. 코로 맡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네이버에서 사전, 그 다음에 사전에서 이제 우리가 단어의 뜻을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 인터넷을 활용하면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국어사전에서 막 단어를 찾아보지 않아도 이렇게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단어의 뜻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나머지 5번부터 날씨, 공원, 쿨쿨, 도서관, 쪼르르, 깡총깡총 요 단어들의 뜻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활동은 우리가 맞춤법 검사기라는 것을 검색해서 거기에서 우리가 맞춤법, 우리가 틀린 글자를 검색해가지고 확인해서 이제 틀린 걸 이제 제대로 바르게 바꿔주는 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뭐 받침을 조금 틀린다든지 뭐 이렇게 좀 잘못 쓴다든지 빼먹고 쓴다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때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맞춤법 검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글자를 바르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이번 활동은 맞춤법을 한번 우리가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춤법을 검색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맞춤법을 검색해서 알맞은 맞춤법으로 우리가 바꿔보려고 해요. 자, 지금 여기도 똑같이 10개의 문제가 있고요. 선생님이랑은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까지 한번 맞춤법 검사를 해서 여기 밑에 밑줄 있는 쪽에다가 여러분들 아까 우리 앞에 했던 활동하고 똑같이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제 인터넷을 활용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이제 포털에 들어가서 우리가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여기다 일단은 맞춤법 검사기라고 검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맞춤법 검사기고요. 자, 우리 원문이라고 쓰여 있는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이제 보여주었던 그런 학습지의 내용을 우리 친구들 쭉 쓸 거고, 그 다음에 다 쓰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검사하기 클릭하면 이쪽에 맞춤법 검사를 해서 이제 쭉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잘 썼는지 잘못 썼는지 이쪽에서 쓰고 검사하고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이쪽에다 클릭해서 이제 커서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다가 우리가 선생님, 그 다음에 내일 봬요 마침표까지 썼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검사하기 누를 거예요. 자, 검사하기 누르면 이쪽에 맞춤법 검사기에서 정리가 되어서 나옵니다. 선생님 내일 봬요. 아, 봬요구나. 요걸 틀렸네요. 선생님 내일 봬요. 봬요였어요. 그래서 보면 여기는 봬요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봬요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여기 있는 걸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학습지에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우리 또 이번에도 여기 X 눌러서 다시 정리하고 여기다가 이번에 두 번째 거 밥을 안 먹어요. 자, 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검사기. 안 먹어요. 그렇구나. 여기 요 아니었어요. 히읗이 안 들어가는 아니었군요. 그죠? 히읗이 안 들어가는 아니었어요. 자, 밥을 안 먹어요. 밥을 안 먹어요. 자, 요걸로 우리 친구들이 맞춤법 다시 잘 정리한 거니까 요걸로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랜만에 만났어요. 요요요요. 자, 쓰고 난 다음에 검사하기. 오랜만에 만났어요군요. 오랜. 여기는 시옷이고 여기는 니은이에요. 그죠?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어요 라고 밑줄에다가 우리가 이제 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끄고.
또 뭐죠? 마지막 네 번째 거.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다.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대. 자, 검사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맞춤법이 틀렸을까? 우리 친구들이 보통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받침이 좀 많이 틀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어떤 게 틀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다. 여기가 보니까 히읗이네요. 그죠? 여기는 시옷을 해야 하는데 히읗이네요. 그래서 히읗이 바른 맞춤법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인터넷을 사용해서 맞춤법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6가지 문제가 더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해주셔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셔서 검사 잘 하셔서 나머지 밑에 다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활동은 우리 띄어쓰기를 자주 틀리잖아요. 선생님만 틀리나? 자, 띄어쓰기를 틀리는 일들이 자주 있는데요. 우리가 사실 띄어쓰기 굉장히 중요한 건데 띄어쓰기 조금 틀려도 사실은 우리가 알아듣는데 문제가 없거든. 그래가지고 잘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에겐 또 인터넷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도 맞춤법 검사기를 통해서 띄어쓰기 바르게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우리가 띄어쓰기를 인터넷을 활용해서 바르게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맞은 띄어쓰기를 검색해 볼게요. 자, 우리 집에 한번 놀러와. 산 넘어 산이다. 이웃 간에 사이좋게 지내지요. 매일같이 지각한다. 이렇게 우리 네 문제 선생님이랑 하고, 여기 있는 건 우리 친구들이 검색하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포털 사이트로 넘어가서 인터넷을 활용해 보도록 할까요? 자, 포털 사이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똑같아요. 맞춤법 검사기 검색을 하셔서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띄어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우리 집에 한번 놀러와 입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우리 집에 한번 놀러와. 우리 집에 한번 놀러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우리 띄고 집에 띄고 한번 띄고, 아, 놀러와. 여기도 떼야 되는구나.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친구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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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어쓰기를 하고 여기 마침표 딱 찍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다 써주시는 게 좋은데, 지금 이번에는 띄어쓰기니까 우리 친구들이 조금 다 쓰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쭉쭉 그어서 띄어쓰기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또 해보도록 할까요? 다음 거. 산 넘어 산이다. 산 띄고 넘어 띄고 산이다. 아, 요렇게 검색됐어요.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이웃 간에 사이좋게 지내요. 좋습니다. 이웃 간에 사이좋게 지내요를 한번 또 해봅시다. 이웃 간에 사이좋게 지내요. 자, 맞을까요? 선생님도 띄어쓰기 자주 틀리는 것 같아요. 확인! 이웃 간에 사이좋게 <laughs> 지내요. 여기는 아니구나. 아, 여긴 아니었어요. 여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웃 띄고 간에 사이좋게 지내요. 네. 띄어쓰기를 또 이제 생각을 하고 하면 안 띄어도 되는 것도 막 띄우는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매일 같이 지각한다. 자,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매일 띄고 같이 띄고 지각한다. 지 않을까? 너무 많이 띄었나요? 아, 아니구나. 아니었어요. <laughs> 선생님도 막 이렇게 많이 틀렸지? 매일같이 뛰고 지각한다 였어요. 아, 이 같이를, 이렇게 같이 붙여놔야 되는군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선생님도 많이 틀렸네요. 자, 나머지 6가지 친구들, 맞춤법 검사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띄어쓰기 활동도 마무리해 볼게요.
네, 친구들 어때요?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 언어, 국어, 한글을 가지고 우리가 실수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찾아서 우리가 아, 이거 이렇게 바꾸면 되는구나 하고, 네, 우리의 무식함을, 선생님의 무식함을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잘 바꿀 수 있게 되었어요. 그쵸? 네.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선생님도 가끔 이게 돼야 이게 이럴 때 가끔 이제 선생님도 이제 들어가서 확인하고 띄어쓰기도 가끔 확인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인터넷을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학습지 다운 받으셔서 또는 학습지 선생님 나눠드린 거 가지고 우리 친구들 1번부터 10번까지 다 검색해서 잘 써주시기 바라고요. 선생님은 다음 주 컴퓨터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